막내야. 막내 저기서 자네. 막내. 저기서 졸아. 어떻게 된 거야? 쟤 죽을 애, 죽을 뻔한 애 살려놓은 거지. 다 애들이 다 지금 여기에 일곱 마리가. 얘가 막내가 제일 죽을 것 같았는데 배에 막 구데기 드글드글하고 그래갖고 약 사다가 먹여갖고 살린 거지 다.
길냥이들?
음. 원래 쟤네 어미들이 다 길냥이야. 안 주인, 길냥이가 아니라 주인 있는 애들이 애 엄마가 우리 집에 와서 애를 낳아놓고 쟤네들이 응 아니지 저기 어 없어졌어.
도망갔지. 맞지? 오리 갔잖아.
응, 없어지고 쟤네들이 애기들이 음
없어지고 애기들이 지금 우리한테 더 비리붙어서 살다가 이제 어.
짜장이가 또 애기를 낳고 그래갖고 얘네들
지금 야네가 증손주. 짜장이한테 증손주가 되죠. 딸의 딸이니까. 그러니까 딸의 자식이니까.
아 자식이니까.
음.
그래갖고 지금 그 대, 삼 대, 삼 대지 삼 대.
그러니까 삼 대가 어 삼 대가 여기 지금 살고 있는.
삼 대가 이러고 가지도 않고 우리한테 버티고 있는 거야. <laughs> 근데 그나마 애기가 몇 마리, 여덟 마리 죽었지?
어, 여덟 마리 지금.
여덟 마리 묵고 그나마 얘네들 여덟 마리를 살린 거지. 아홉 마리다? 아니, 여덟 마리. 짜장이 애기는 결국 하나 죽었으니까. 아이고, 이제 다 잠자는 시간이야? 응? 깜상이 애기 찾았는데 애기 여기 있었네. 아이고, 아이고.
아, 이거 잘 먹었다.
애기 죽을 것 같았던 거 살려놨더니 이제는 똘망똘망 이뻐졌네.
하나 남았는데 엄마 먹을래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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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리랑 고개 넘어가네. 막내. 아이고, 아이고, 졸려. 다 어디 갔어? 박스에 올라갔어?
좌우에 이불.
어?
이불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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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, 거기까지 올라갔어? 나머지는 어디 갔어? 여기서 자고 있네. 화장실을 집으로 만들어줬더니. 얘가 눈 아팠던 애다. 네, 이거. 걔네 때문에 아줌마 진드기도 붙었었잖아, 목에. 막내. 에게게게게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자, 막내 코 자. 막내 코 자. 아이고, 코 자라니까 아예 누웠어. 너도 코 자.
건드리면 도망가나?
응. 자, 코 자. 아이고, 이뻐라, 막내. 막내 이뻐. 아이고, 이뻐라.
안에서는 까미가 울고, 응? 너네들 본다고 안에서 까미가 막 울어. 너덜너덜 다 찢어놨네 이거. 커 자. 알았지?